할렐루야. AU 미성대학교 2021년 가을학기 체포의 시간 가운데 나오신 우리 모든 학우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양할 때 내 평생에 가는 길, 나의 삶, 나의 생명 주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길 소원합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찬찬한 강 같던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며 달려와도 주여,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아멘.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주님이 나와 호흡하시기에 내 영혼에 기쁜 소리 울려 시련과 고통이 내게 닥쳐와도 나는 노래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주님 찬양해. 나의 모든 것 다해 주님께, 주님께 나의 모든 것 맡기리라. 나의 평안, 나의 쉼터, 나의 주님.
미성대학교 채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뉴욕에 위치한 더 브릿지교회 조승수 목사입니다. 미주성결신학대학교에서 교무처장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 이렇게 비대면이지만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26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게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카메라가 보편화되기 전에는 대부분 필름 카메라를 사용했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셀폰은 너무나 기능이 좋아서 정말 웬만한 카메라 이상의 기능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모든 게 필름 카메라였죠. 후면을 열어서 별도의 필름을 끼워놓고 한 컷 한 컷 신중하게 찍어야 했습니다. 찍을 때도 그렇지만 인화되기까지 이 기다림, 정말 이 기다림은 어떤 면에서 지겨운 것이 아니라 기대와 궁금증의 공존의 시간이었죠. 마음에 안 들어도 찍지도 못했습니다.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저의 친구 하나가 그때 당시에 참 보기 드문 F2라는 카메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기능이 좋았죠. 그 친구가 카메라 가져서 세 명이 의기투합해서 이 서울 강남 터미널에서 용인까지 자연농원까지 간 적이 있습니다. 이제 카메라로 사진을 찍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얼마나 신나게 찍었는지 모릅니다. 돌아와서 서울에서 필름을 맡겨야 되는데 그만 용인의 터미널에다 맡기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2주 후에 다시 용인까지 고속버스 타고 가서 또 사진을 찾고 돌아오고, 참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미련하고 그 시간이 많이 소요됐지만, 그러나 어떤 면에서 볼 때 그때 그 기다림 하나도 지겨운 것 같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설레임, 궁금증, 참 그런 공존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들으셨겠지만 진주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특별하죠. 이 진주는 대부분의 광물성 보석과는 달리 그 생명체가 만들어내는 보석이죠. 조개 안에 이물질이 들어옵니다. 조개는 그것을 스스로 바깥에 밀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감싸는 대신에 특수한 물질을 배출해서 이물질을 계속 감쌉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한 겹씩 쌓이고 그리고 두터워지고 결국 이것이 진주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진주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어떤 면에서 2년 이상의 고통을 감내하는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어떤 면에서 진주는 기다림, 인내의 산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울왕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초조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초치하고 기다립니다. 근데 생각했던 시간보다 이 사무엘 선지자가 도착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자신이 번제를 드리는 큰 범죄를 합니다. 사무엘이 돌아왔을 때 이미 사울왕은 번제를 끝냈습니다. 사무엘상 13장에 보면 그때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자마자 사무엘이 왔을 때 사울이 나가 맞이했다. 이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늦은 것이 아니라 다만 일찍 오지 않았을 뿐인데 그 한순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그만 엄청난 그런 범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사무엘은 혹독하게 책망하죠. 그리고 나서 사울 왕에게 그럽니다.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자, 이 사건 이후로 사울 왕은 이제 몰락의 길을 가게 됩니다. 어떤 면에서 한순간의 서두름, 그 결과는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어떤 면에서 사울 왕이 훗날에 이스라엘의 초대 왕에서 쫓겨난 이유를 말한다면 아마 이 사건이 결정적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다리지 못하는 서두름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교만으로 나타났고 결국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기다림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플랜 안에는 반드시 기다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에는 반드시 기다림이 있는데 그 기다림은 그런 면에서 내 시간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시간은 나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시간이라고 믿어진다면 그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니죠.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돌이켜보니까 신학교를 졸업한 지 35년이 됐습니다. 신학하며 목회하며 때로는 지겨웠던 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시간을 되집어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정말 그때의 그 시간이 헛된 낭비 시간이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하나님께서 이 길을 가야만 겪어야만 했던 그런 기다림의 시간들이었구나. 이걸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바울은요, 갈라디아에서 율법과 은혜를 설명합니다. 자, 율법은 뭐냐? 은혜는 뭐냐? 설명하면서 아브라함의 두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 이야기를 꺼냈죠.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아브라함에겐 두 아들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이스마엘과 이삭입니다. 이스마엘은 여종 하갈을 통해 나왔죠. 그리고 이삭은 본처 사라에게서 출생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주었나요? 하늘의 별처럼 자손을 주겠다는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도 그 하나님의 약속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기다림보다 이 서두름은 믿음 아닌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죠. 결국 그래서 이스마엘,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게 되고 그 이스마엘과 또 이삭의 사이에서 두 민족이 나누면서 성경 역사의 비극의 씨앗이 되고 맙니다. 제가 오래전에 목회할 때 저희 원로 목사님이 이 부분을 설교하시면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서두르면 이스마엘, 기다리면 이삭. 지금 생각해 보니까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서두르면 이스마엘, 기다리면 이삭. 자, 오늘 이 본문에는 다윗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은 왕으로 기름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바로 왕이 됐습니까? 아닙니다. 왕이 되기까지는 그 역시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 기다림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편한 기다림이었다면 오늘 본문이 나오지 않았겠죠. 그 기다림은 목숨까지 위태로웠습니다. 사울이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광야길로 도망갑니다. 엄청난 험로를 도망갑니다. 굶기도 하고 위기를 정말 순간순간 다 겪습니다. 다윗은 어떤 면에서 내가 차라리 왕이 아니라 홀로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었으면 좋겠다, 한두 번 생각했을까요? 자, 오늘 본문은 그 쫓기는 십이라는 광야에서 일어났던 한 사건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쫓고 다윗은 사울의 그 쫓는 것을 도망가는 비참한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의 26장 7절 우리 다시 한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다윗은 자신을 잡으러 온 사울의 진영으로 부하 아비새와 함께 잠입합니다. 근데 뜻밖의 이 사울과 사울의 신하들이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오늘 성경 말미에 보면 하나님이 깊게 잠들게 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절호의 기회죠. 사울 곁으로 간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사울의 창과 물병만 가지고 나옵니다. 어떤 면에서 다윗에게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비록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았고 또 악한 영에 사로잡혀 미치광이처럼 행동했지만 사울 역시 하나님의 종이었고 또 하나님께 기름 부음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사울을 처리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짧은 이 광야라는 사울과의 맞닥뜨림의 이 사건을 통해서 다윗은 이 기다림의 시간에 참 굉장히 중요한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인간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어떤 사건이었죠. 그 법을 배운 시간이었습니다. 자, 인간의 방법이란 뭐죠? 복수하는 거죠. 죽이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의 방법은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뭐예요? 기다려라. 그리고 용서해라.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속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다윗을 도저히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의 정말 믿음을 가졌던 거죠. 그는 또한 사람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음성을 따르는 훈련을 했습니다. 오늘 26장 8절에 보니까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여러분, 다윗 왕의 부하 이 아비새가 원수 사울을 죽이겠다고 합니다. 아니, 다윗이요 기회 있으니까 가서 찌르세요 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다윗은 가만히만 있었어요. 내가 알아서 다 처리하겠습니다. 다윗에게는 어떤 면에서 자기가 죄를 저지르지 않아도 되는 달콤한 유혹의 기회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비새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의 소리, 아비새의 소리보다 그의 상황 속에서 그의 심령 가운데 들려지는 하나님의 그 소리를 들었던 겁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그랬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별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무수히 들려오는 소리들 중에서 하나님의 음성인지, 이것이 세상의 음성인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게 하는 음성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절해야 됩니다. 다수가 하는 이야기라 하더라도 논리적이고 또 옳은 이야기처럼 들려도 그 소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다면 귀 기울이지 말아야 합니다. 다윗은 마지막으로 이 광야의 기다림 속에서 자신의 마음에 있는 그 사울을 죽이는 훈련을 합니다. 여러분, 사울이 누굽니까? 매사에 서둘렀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그 방법을 따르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결과 하나님의 음성에 게으르고 하나님의 방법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결과 어떻게 됩니까? 불순종으로 나타나고 교만해서 버림받습니다.
사실 사울은요, 처음에 겸손하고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권력이 오니까 순간에 변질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변질이 될 수 있습니다. 다윗도 그럴 수 있었어요. 하지만 다윗이 사울과 다른 길을 걸을 수 있었던 것은 이 훈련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을 죽일 수 있었던 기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나 그때에 다윗이 사울을 죽이는 그 순간에 사울을 죽인 것이 아니라 다윗의 그 마음속에 있는, 다윗의 가슴 속에 있는 그 사울을 스스로 죽이는 훈련이 있었죠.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 우리 안에 있는 사울처럼 되려는 우리의 본성을 죽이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계절 날씨가 비슷한 열대 지방에 자라는 나무는 나이테가 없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 여러분 캘리포니아의 지역에 있는 분들이 있고요. 또 다른 지역도 있겠습니까? 제가 거하는 이 뉴욕은 한국과 비슷해서 이 사계절이 분명합니다. 근데 이 사계절이 분명한 이 겨울철 동안 이 나무는 아무 일도 하는 것 같지 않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기후의 환경의 변화를 나이테에 기록한다고 하죠. 여름에 수분을 많이 섭취하죠. 자, 그러면 수분이 겨울 되면 얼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부가 손상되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섭취한 수분을 최대한 탈수시킵니다. 그게 이제 가을입니다. 잎을 떨어뜨리고, 그래서 겨울 동안에는 최소한의 수분과 양분으로 겨울을 견딥니다. 안에 있는 정말 풍성한 수분을 다 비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가올 봄을 애타게 기다린 것이죠. 그래서 벌목공들이 나무를 베기 좋은 그런 계절이 언제인 줄 아세요? 나무들이 수분을 다 비운 겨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은 나를 죽이고 비우는 성숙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신학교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부름과 사명으로 신실한 제자로 훈련을 받는 시간일 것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광야의 시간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분에게는 긴 기다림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인간의 방법대로 살았다면 이제 하나님의 방법을 터득해야 될 시간인 것입니다. 다윗이 그의 광야에서 그랬습니다. 그동안 인간의 방법대로 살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뭡니까? 복수가 아니라 기다림, 용서, 안고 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사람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비새의 사람의 소리는 듣고 흘러갔습니다. 그러나 아비새를 넘어 하나님께서 그의 심령 가운데에 들려주는 그 음성을 다윗은 들었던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사울을 죽이는 훈련의 시간이었기도 합니다. 오늘 신학을 공부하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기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신학을 공부하는 이 기간이야말로 하나님의 방법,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시간, 내 안에 있는 사울을 죽이는 훈련. 여러분, 세상에 찾아온 이 코로나 대재앙이 이제 벌써 2년째, 벌써 가을이 찾아왔고요. 곧 주님 오시는 대림절이 올 것입니다. 제가 군에 있는데 아주 오래전 군에 있을 때 군단장이 저희 부대를 방문했습니다. 저는 군종병이었기 때문에 이 군단장 별 3개가 오는 걸 준비했습니다. 군단장이 오니까 별 2개, 1개에서 별 8개 그 장군들이 저희 부대에 오는데요. 온 병력이 쓸고 닦고 몇 달 전부터 준비했습니다. 그 기다림 초조함 정말 지금도 생생합니다. 군단장이 와도 이렇게 정말 초조하고 기다리는데 대통령이 만약에 왔다라면 어떻게 됐을까? 아니, 그렇다고 하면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준비 없이 맞이하겠습니까? 오늘 기다림 서두름, 우리가 왜 기다려야 되는지, 서두르면 어떤 결과가 오는지, 신학교 공부하는 동안 우리가 이 기다림의 의미가 무언지 여러분의 가슴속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려질 수 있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저는 설교를 마치면서 다음에 성경 구절을 소개하고 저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30장 18절인데요. 이 말씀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다림, 서두름에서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도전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